예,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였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섰거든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가지러 내려가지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시리라. 아멘. 오늘, 오늘 설교는 굉장히 시간이 좀 오래 갈 거예요. 두 시간, 세 시간 걸릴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혹시 졸리면은 이런 저기 뭐야 이쑤시개를 눈을 탁 하고 서 있어야 돼. 여러분 듣지 못하게 하고 또 잠들게 하는 그게 혼미케 되면은 혼미한 영들이 들어오게 되면 모든 게 꼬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피곤해서 조는 것도 있지만은 말씀 예배 시간에 조는 거는 그 영적, 영적 문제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시험 받을까 봐 내가 더 강하게 얘기하지 않는데 어느 시간 되면은 그거 더 저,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정신 똑바로 차리고 들으시고, 이 오늘 예언의 말씀이, 예언의 말씀이 몇 천 년을 기해서 온 것을 선지자들 통해서 계속 해온 것을 지금 이 시간에 뭐 두 시간, 한 시, 세 시간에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제가 삼십, 삼십 년 이전에 이, 이것만 삼 년 동안 그 정치, 철학, 역사, 군사, 문화, 종교 다 해갖고 이렇게 준비된 건데, 요즘 이제 전쟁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스라엘과 연계된 전쟁들은 여러분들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줄 아는 눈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은 오늘 지금 얘기하는 거는 전쟁을 통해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떻게 되는지, 아니면 종교 뭐 통합 종교가 나와갖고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오늘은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큰 전쟁은, 마지막 때가 될 전쟁은 시편 팔십삼 편 전쟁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곡과 마곡의 전쟁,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의 전쟁, 그 다음에 계시록 십육 장의 아마겟돈 전쟁이 있습니다. 먼저 제가 선언적으로 얘기하는데, 시편 팔십삼 편의 전쟁은 이제 세계 정부가 들어설 수 있는 그 준비 기간이라는 걸 여러분 아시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마겟돈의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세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방인들은 거의 구원받기 어렵습니다. 그때는 이방인이 구원받는 시간대가 아니에요. 그때는 유대인들 다 백 퍼센트 다 순교하면서 구원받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시간에 들어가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살 수 있는 길이 뭐냐? 그 전에 휴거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휴거를 제가 말씀드리면서 어떤 사람이 휴거를 받을 수 있는 건지, 와, 이게 때가 가까우니까 뭐 우리가 휴거 준비하자 그러면서 엉뚱한 짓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지금 이스라엘과 전쟁이 있으니까 막 아무데나 막 갖다 대고 마지막 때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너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이 설교를 요약을 한 백 페이지 이상 되는 거를 한 열대 페이지로 지금 요약을 했어요. 이건 여러분들한테 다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휴거가 돼서 휴거가 되면 다행인데 안 됐다 그러면 그때 이, 이 얘기를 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때는 진리를 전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게 됩니다. 그 성령이 그 유대인들 십사만 사천이 인쳐갖고 그 사람들만 알지 거의 불가능해요. 거의 불가능해. 혹시 모르니까 자식들이라도 뭐해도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이 그림표를 보게 되면서 그 주변에 이제 엑스트라로 이렇게 설명되는 게 몇 년을 거쳐 설명되는 건데 오늘 요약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조는 사람은 가능성 없어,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졸면 여러분들 일어서요. 네, 여기서도 얘기하죠. 졸면 가능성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일어서시고 지금 이제 엄청나게 중요한 이 예언의 말씀을 갖다가 지금 선포하기 때문에 예, 귀담아서 성령님 도와주세요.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페이지에 보면은 오늘 요거 나눠준 거 있죠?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던 이스라엘이 왜 회복시켰는가? 이스라엘의 회복과 하나님의 시간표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그 다음에 마지막 칠 년 대환란이 다니엘이 얘기하는 칠십일 회 중에 칠 이레가 있고 육십이 이레가 있고 한 이레가 있는데 한 이레가 지금, 지금 눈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서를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해줄 거예요. 왜 그 칠 이레는 뭐고 육십이 이레는 뭐고 한 이레는 뭔가. 그래서 그냥 성경을 계속 피피티로 보이면서 설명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종말의 시기와 때는 우리가 몰라요. 아버지 권한이 있다. 몇 월 며칠 몇 시에 온다는 건 몰라도 징조는 알라 그랬어요. 징조. 그래서 이때의 징조가 어떤 것으로 오느냐. 오늘 징조 중에 하나는 뭐예요? 전쟁의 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전쟁 중에서 시편 팔십삼 편의 전쟁이 뭐고, 그 다음에 에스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의 전쟁이 뭐고, 그 다음에 아마겟돈의 전쟁이 뭔지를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게 되면은, 아, 이게 주님 오실 때가 굉장히 가까우니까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주님을 준비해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 다음에 칠 년 대환란이 들어가면은 그 전에 이제 휴거를 하게 되는데 왜 칠 년 대환란인지, 왜 한, 어, 한 이레인지 여러분들이 계시록을 통해서 또 설명을 듣게 되고, 칠 년에 들어가는 걸 갖다가 야곱의 대환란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칠 년 대환란에 들어간다 그러면은 내가 생각할 때는 이방인은 거의 구원받기 어렵습니다. 고생 죽도록 하고도 죽도록 하고 죽었는데도 그냥 죽는 거예요. 그냥 심판받는 거예요. 그냥 끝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때는 진리가 뭔지를 가르쳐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칠 년 대환란에 들어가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전에 내, 내 영 속에 주의 영이 있어갖고 알곡으로 다 휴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지상재림이 있게 되는, 공중재림과 지상재림이 있게 되는데, 하늘에서는 휴거된 사람들이 어린 양 혼인잔치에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세계가 또 이루어지고, 지상에 이제 내려오게 되면은 그때 이제 아마겟돈이 끝나면서 지상 재림을 하게 되고 천년왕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천년왕국 끝에 다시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는데 그건 에스겔 전쟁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런 내용을 통해서 오늘 제가 말씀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게 제목만 얘기해도 이렇게 시간이 가는데 오늘 차근차근 얘기할 때 하여간 좀 빠르게 좀 할 생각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래도 정신 차려서 이걸 들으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떠돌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왜 회복을 시켰을까요? 그게 이제 그 보면은 여러분들 주, 주신 거 그 페이지에 보게 되면 더럽혀진 나의 큰 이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고국 땅에 들어가서 유대인을 정결케 하기 위해서, 조상 땅에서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유대인들 지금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그런 거예요. 곡과 마곡 전쟁 이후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게 돼요. 지금 유대인들은 하나님 얘기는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곡과 마곡의 전쟁이 끝나게 되면은 무지하게 두들겨 맞고 무지하게 힘들어지고 다, 다 백 퍼센트 다 순교하면서 그때서 아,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그때 고백하고 우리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진정으로 살아있는 하나님이셔. 그때 고백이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은 그런 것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지금 회복시킨 것을 보면은, 회복시키신 걸 보면은 이스라엘을 왜 흐트러 버렸어요? 자, 고국 땅에 거주할 때, 고국 땅에 거주할 때 우리 김경훈 집사한테 이, 이거 읽으라니까 한문 땅에 한문 할 때 이렇게 읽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원래 그 가나안 땅에 있을 때 뭐를 했어요? 이 사람들이 그들의 행위를 더럽혀서 하나님 보시기에 월경 중에 있는 여자가 부정하다. 그 여러분 왜 여자 월경 중에 부정하다 그럴까요? 피가 흐를 때는 생명을 잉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생명을 잉태하면 이제 피가 딱 끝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지금 받지 못하고 우상 숭배하고 막 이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그들을 갖다가 그 심판에서 각국의 여러 나라에 해쳤다 그랬어요. 다 디아스포라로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유대인들이 전 세계 디아스포라로 된 거는 뭐 때문에 그래요? 그들의 죄 때문에 지금 퍼뜨려 버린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유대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그 말씀을 제대로 전해서 마지막 이제 구원의 완성을 시키려고 그러는데 유대인들이 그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흩어졌어. 다 흩어졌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다 흩어지니까 그 동네 사람들이 바벨론에 아니면 이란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너희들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너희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너희가 우리한테 포로로 와 조롱하고 비난하고 막 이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졌다 그랬어요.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자신의 이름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여겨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위해서 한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각 나라로부터 다시 모으겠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천 년 동안 나라 없던 나라가 다시 나라가 세워진 거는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의 이제 유대인들이 그런 거 힘썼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물론 하나님 얘기를 하는데 진짜 하나님 믿지 않고 다 우리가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되는데 이스라엘은 지금 세계 그 군사력도 어쩌보면 막강하잖아요. 지금은 이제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또 교만해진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지금 이렇게 다시 흩어진 백성들을 다시 모은 것은 뭐 때문에 그러냐? 여호와의 백성이라도 여호와의 땅에 떠난 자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모든 데에 이제 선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이스라엘민이 들어간 그 여러 나라에서 더럽힌 내 거룩한 이름을 누가? 내가 아꼈노라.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에도 줄 거예요. 그대로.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이렇게 행하면 너희를 위함이 아니다. 유대인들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이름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하나님 자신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여러 나라 사람들이 이제 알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이걸 알아야 돼. 에스겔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걸 알아야 되는데 아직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지금 각 나라에서 모았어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모아갖고 정결케 하겠다. 그런데 이 정결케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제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데 얼마나 껍데기가 단단한지 완전히 야곱의 대환란 칠 년 대환으로 들어갖고 진 이겨놔도 그렇게 안 까지, 이게 벗겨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영이 그때 들어와갖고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표현된 거, 유다 각 지파들이 만 이천 명씩 성령의 인을 받아가지고 그때서야 결국 하나님을 갖다가 인정하게 돼요. 그런데 그 시대는 우리야, 우리가 그 시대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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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그 뒤로는 얘기를 안 하겠어. 어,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면 안 돼요, 거기는. 자, 세 번째. 내가 여러 나라 가운데서 인도하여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정결케 하는데 너무 지독하게 교만하고 그 잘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야곱의 환란 칠 년 대환란을 통해서 완전히 그냥 거기서 그냥 불구덩이에서 다시 나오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조건은 뭐예요? 또 하나 조건은 여기 보면은 하나님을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로 딱 모인 거예요. 지금 이루어졌죠? 이루어졌는데 정결케는 아직 안 됐어. 그리고 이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그 고백을 아직 몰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인정하지 않아요. 여러분 성지순례 갈 때 예수 믿는 사람들 또 성지순례 가고 뭐 이렇게 그룹대로 가면은 그 유대인들 종교인들 이렇게 쭉 오다 부딪히고 그러면은 에이 재수없어 그러고 침을 팍 뱉어버린다고. 그러니까 그 뒤에 따라오던 그 유대인 그 쪼, 조그만 애들 침을 탁 뱉어.
그렇게 교만한 거야, 지금도. 그렇게 교만한 거야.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금 이천 년 회복시킨 거는 하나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든 백성들이, 모든 민족들이 알게 하는 거고, 두 번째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기서 이제 정결케 하는 거예요. 정결케. 그런데 정결케 되는 게 언제 일어나냐면은 이 사람들은 그 이후에 권능을 벌 그날 이후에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을 알겠고, 이게 언제냐면은 곡과 마곡의 전쟁이 다 일어나고, 곡과 마곡의 전쟁은 어떤 전쟁이냐면 완전히 핵전쟁으로 끝장나는 거예요. 계시록과 같이 다니엘을 연결하면 끝나는데, 그때서야 잃어버리고 다 잃어버리고, 아, 하나님이 저희 하나님이셨네요. 그때서야 인정하는 거예요. 그때서야 인정하는 거예요. 이제 이 번 나갈게요. 이 번. 자, 왜 칠 년 대환란이고, 왜 칠 년 대환란이고, 그 다니엘의 칠십, 칠십일 회가 뭐냐? 다니엘이, 다니엘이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래가지고 다니엘이 워낙 지혜가 있고 명철하고 그러니까 요즘 말로 하면 이라크가 왕이 됐을 때도 총리를 쓰고 이란이 왕, 왕이 됐을 때도 총리를 쓰고 이러는데, 거기를 총리를 이렇게 있다가 예레미야가 그 전에 뭐라면 우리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거기서 칠십 년 후에 다시 온다는 걸 그 예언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정신이 번쩍 들은 거예요. 아, 우리 민족 다시 돌아가겠구나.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니까 가브리엘 선지자가 와가지고 지금 예언을 하는 거예요. 왜 다니엘한테 이런 말씀을 줬을까요? 다니엘은 전 세계의 그런 역사에 돌아가는 것을 다 아는 사람이야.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세계, 세계를 제패하는 그, 그런 나라의 총리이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돌아간다고 아는데 다니엘에게 그 칠십일 회에 된 것을 딱 준 거예요. 그래서 칠십일 회는 왜 칠십일 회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두 이레가 나온가, 이제 칠십일 회는 뭐냐면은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은 이레, 이레는 칠 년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일 년은 지금 칠 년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시간표가 유대인하고 연결된 시간표는 유대인의 역사가 끝나면은 인류의 역사도 끝나게끔 하나님께서 계산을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성경의 칠이라는 숫자는 다른 나라에서 그렇게 귀중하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칠이라는 숫자는 안식을 하는 거예요. 안식이면은 세계 역사 끝나는 거예요. 우리를 갖다 안식으로 만들게 되면은. 두 번째는 일곱 절기가 있죠. 유월절이 있고 무교절이 있고 그 다음에 초실절이 있고 오순절이 있고 나팔절이 있고 속죄절이 있고 수상절이 있는데 요게 일곱 절기야. 오순절날 성령 지금 내려오죠. 나팔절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보면은 나팔절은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휴거의 기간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속죄절은 뭐예요? 이렇게 우리가 위에 올라가 있다가 밑에는 정결케 하고 위에는 위에대로 신부단장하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 땅에서 그 초막절을 갖다 같이 지내는 거예요. 초막절이 끝나면 어떻게 해요? 인류 역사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칠로 설명하고 또 칠 절기로 설명하고 이거는 칠십일 회로 설명한 거예요. 칠십일 회로. 칠십일 회로 설명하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칠십일 회가 끝나면은 인류 역사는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표는, 하나님의 시간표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얘기하는 몇 년 몇 월 크로노스, 이거는 그냥 시간 딱딱딱딱 기계적으로 가는 걸 갖다 크로노스라 그러고, 하나님의 시간표는 카이로스라 그래요. 시간이 지금 지나도, 시간이 지금 지나도, 시간이 지금 지나도, 어, 이거 저 녹화를, 녹화를 다 지워버려야겠어. 이 녹화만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별 이렇게 안 하는데 그냥 지워버려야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줄 테니까 그냥 나중에 또 알아서들 하셔. 지금, 지금 이게 지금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고가 아니라니까. 들어도 좋고 안 들어도 좋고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 이 기본이 있어야지 이 세대를 알게 되고 나중에도 자손들한테도 이런 얘기를 해주고 분별을 하지, 시대를 분별하는데. 자, 이거는 그냥 가는 시간표의 기계적으로 하나님의 카이로스는 뭐예요? 칠십일 회. 칠십일 회가 되면은 인류 역사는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 성경에 보면은 칠십일 회에 끝나는데 다니엘에게 뭐라 그랬냐면은 일곱 이레하고 육십이 이레가 있다는 거예요. 일곱 이레. 일곱 이레는 뭐냐면은 지금 다니엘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가졌는데 예루살렘을 다시 중건하라는 명령이 떨어지고 나서 일곱 이레가 지날 것이다. 그리고 일곱 이레부터 육십이 이레가 지나면은 기름 부은 자들가 끊어져. 그러니까 메시아가 와서 이 세상에서 죽을 것이다. 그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곱 이레, 육십이 이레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일곱 이레는 예루살렘을 성을 중건하라고 누가 얘기해요? 고레스. 고레스가 지금 이란 쪽의 왕이 되는 거죠. 이란 쪽의 왕이 고레스가 오케이, 괜찮아. 예루살렘 성 건축해. 성전 아니에요. 성이에요, 성. 그래서 일곱 이레니까 한 이레가 칠 년이니까 칠칠이 사십구, 비씨 사사칠에서 시작을 해갖고 예루살렘을 중건을 하는 이 시간표를 보면은 비씨 삼백구십구 년에서 팔 년, 이게 역사적으로도 이렇게 시간표가 나오는 거야. 시간표가 지금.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갖고 육십이 이레가 지는데 육십이 이레는 사백삼십사 년이 되는데 이때 시간표를 쭉 계산해서 보니까 에이디 삼십 년 쪽에 끝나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예수님이 삼십 년 이렇게 되는데 그 전에 비씨에 이렇게 한 사 년 차이가 나요. 정확하게 카운팅 하냐면은. 그러니까 이 시대에 예수님 시작해 주시고 돌아가시는 거예요. 끊어졌어. 그러면 이제 뭐가 남아요? 한 이레가 남잖아. 그럼 이게 마지막 시대 때인데 사도 바울이 주님 오실 때가 지금 굉장히 가까우니까, 왜냐하면 지금 한 이레뿐이 남질 않았어. 한 이레뿐이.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은, 와, 주님이 내일 모레 오시는구나. 내일 모레 오시는구나. 그래가지고 정말 그렇게 기도하는데 그렇게 안 오셔. 그래가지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기도하니까 내가 그 비밀을 알았다. 이방인의 숫자가, 이방인의 숫자가 차기까지 하나님께서 delay 해준 거예요. 그게 지금 한 이레가 들어가기 전에 그게 교회 시대예요. 지금 이방인이 이때 구원받지 못하면은, 이때 구원받지 못하면은 이때 들어가서는 거의 불가능해. 거의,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요 시간은 뭐예요? 요건 그냥 크로노스 시간이고, 요건 누구를 위한 거예요? 교회 시대 이방인들 지금 구원받는 시간을 주고, 그리고 한 이레가 이제 마지막 남았는데 이거는 누구 구원시키려고 그러는 거예요? 유대인들 구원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눈앞에 지금 가깝게 지금 다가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